오늘 마지막 일정으로 하카타역에서 지금 제이알 라인이거든요. 이게 제일 빠른 거예요, 사실. 예. 이게 원래 노멀이 타면 한 거의 네 시간, 세 시간, 네 시간 잡아먹는 거고, 소닉, 보통 소닉을 타야 빨리 가고 빨리 오고 하는 겁니다. 일 번 그린샵입니다. 뭐 혼자네, 혼자. 이게 사장님 의자 같은데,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편한 의자 느낌은 아닙니다.
Beppu and Oita. Cars number four through number six are for passengers without.
손잡이가 이렇게 좀 이렇게 넓은 걸 차라리 공간을 활용하면 좋았을 텐데. 오쿠라역에서는 위치가, 위치가 갑자기 반대로 바뀌는 것 같아요. 소닉 이치란을 타고 벳푸까지 왔어요. 그냥 벳푸 왔다 생각하고 밥 먹고 <laughs> 어, 족욕이나 한번 발이나 한번 담그고 어, 바로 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